네, 우리 이뮨온시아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김 대표고요. 현재 시각 이제 주말 사이에 좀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데, 자, 지금 이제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이제 반도체하고 원전, 이제 자동차 섹터군들로 이제 금요일장에 수급이 좀 많이 밀집이 되었어요. 자, 그렇지만은 지금 현재 전반적으로 이제 바이오 섹터군들이 차트가 점점 이제 자리를 잡아나가고 있단 말이에요. 일단 뭐 대표적으로 지금 이제 수급이 좀 들어왔었던 종목들 보시면 이제 삼천당 제약이라고, 자, 이 종목이 지금 보시면은 이제 똑같은 바이오 섹터이거든요. 지금 현재 비만 치료제 관련 이슈로 부각받는 종목인데, 삼천당 제약을 필두로 해서 이제 뭐 현대약품이라던가 그다음에 알테오젠, 자, 이러한 종목군들이 지금 이제 다시 한번 더 바닥에서 수급들이 조금씩 들어와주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바이오 섹터 중에서도 대형주들이 지금 움직여주고 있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는 만큼, 자, 다음 주에는 전반적으로 이제 바이오 섹터군들이 조금 이제 강세장으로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일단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뮨온시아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일단 12월 12일자 최고점을 한번 경신을 하고요. 자, 그러고 난 이후에 주가는 그대로 밀렸습니다. 자, 단기적인 낙폭을 계속적으로 키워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직전에 형성됐었던 저항대 라인을 지금 현재 강하게 버텨주고 있는 움직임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단기 이평선 라인대인 이제 12,500원대 구간 20일 이평선을 돌파함과 동시에 단기적인 매수세들의 힘이 조금은 더 강해질 수 있는 흐름으로 지금 이제 전개가 될 수 있는 부분이고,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바이오의 대표적인 섹터군들, 자, 알테오젠, 자, 거래대금 엄청나게 많이 터졌습니다. 지금 이제 뭐 2조 원 가까운 돈이 터졌었고, 현대바이오도 지금 뭐 300억, 삼천당 제약 같은 경우에도 지금 2,800억 정도, 자, 대금들이 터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막판에 돈이 들어왔다라는 점에서 이뮨온시아도 충분히 부각을 받을 수 있다. 일단 이렇게 좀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이제 정확하게 어떠한 관점들과 기준을 가지고 대응을 하셔야지 안정적으로 수익을 조금 더 지켜갈 수 있는지, 자, 이 부분도 좀 궁금하실 텐데요. 일단 먼저 종목을 볼 때 수급이 수단이 된다라고 가정을 했었을 때 지켜줘야 될 자리하고 그리고 넘어서야 될 자리, 자, 이 두 가지만 보면 됩니다. 자, 이게 바로 지켜줘야 될 자리는 지지선이 되는 거고요. 넘어가야 될 자리는 바로 저항대의 자리인데, 자, 지금 계속적으로 보시다 보면은 11,000원 구간대에서 계속적인 지지선을 저항을 막고 있는 자리였었고, 주가가 하락을 하는 동안에도 계속 버텨주는 자리가 얼마입니까? 바로 11,000원 구간대예요. 여기에 지금 매물대가 상당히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추세가 꺾이지 않으려면은 이 11,000원대를 계속적으로 버텨줄 겁니다. 따라서 혹시나라도 다음 주에 11,000원대를 이탈한다. 자, 그러면은 바이오 섹터에 악재가 있다라든지 지수가 빠질 수 있다라는 것을 눈치껏 아셔야 되고, 이때는 좀 위험 리스크 회피 차원에서 비중을 좀 정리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우리 넘어가야 될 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락 조정하는 구간에서 버텨준 자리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곳이 바로 저항대인데 21일 평선하고 맞물리는 구간대죠. 자, 이 12,500원대 돌파하는 시점부터 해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추세가 상승으로 변곡이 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다음 주부터는 12,500원대를 얼마만큼 많은 거래량을 동반시켜주면서 돌파를 하고 안착을 해주는지, 자, 이러한 포인트들을 중점적으로 살펴보신다라면은 수익을 조금은 더 안전하게 끌고 갈 수 있는 정확한 타점들 잡아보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제가 설명드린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제가 우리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께 조금은 더 안전하게 대응하실 수 있게끔 디테일한 매수 매도 맥점들 실시간으로 문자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돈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번호 제 직통 연락처입니다. 자, 여기로 이뮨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고 제가 뭐 따로 돈 받거나 뭐 금전적인 부분들 요구하는 건 없으니까 구독 버튼하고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혁명가 젠슨황이 이제 physical AI와 관련해가지고 넥스트 레벨에 대한 내용들을 공개한다라고 합니다. 자, 지금 새해 초에 세계 최대 가전정보기술 전시회죠. CES 2026에서 이 physical AI, 물리적 AI 시대의 서막을 확인할 수 있을 전망이고, 단순한 자동화를 넘어서 이제 AI를 기반으로 로봇이 스스로 환경을 이해하고 판단하는, 직접 조작하는 시대가 오고 있다라면서 앞으로 이제 이 혁명가들이 어떠한 산업에 집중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언급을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 중에서도 우리가 중요하게 알고 계셔야 될 부분들은, 자, 바로 이 엔비디아 젠슨 황이 한국은 AI 전초 기지국이다. 자, 그로 인해서 이 깐부 해동 후에 한국에서에 대한 채용 확대를 진행한다라고 입장을 밝혔었고, 자, 경주 에이펙 해동 후에 한국 지사 채용, 자, 공고를 냈고, AI와 반도체, 자동차, 로봇 등 4대 그룹의 주력 사업과 직결될 수 있는, 자, 이러한 협업을 진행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단순하게 영업이라든지 기술 지원이 아니라 개발 생태계까지 같이 키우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집중해야 될 핵심 테마는 바로 이 세 가지라는 겁니다. 반도체, 그리고 자동차 로보틱스, AI 인프라. 자, 미래를 주도할 수 있는 하나의 혁명적인 산업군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서도 자, 공통분모로서 생각하는 반도체 설계 분야, 그리고 제조개발 관계 매니저, test flow engineer, 자, 이와 관련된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AI 반도체 설계 제조와 생태계 확장에 직접적인 수혜가 되는 기업이 저는 2026년을 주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결국에는 젠슨 황이 지금 현금 29조 원을 쏟아부으면서 이 AI 가속칩 설계에 대해서 적극적인 지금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엔비디아 역사상 최대 규모, 자, 이러한 규모를 의미하는 만큼 우리도 지금 발빠르게 관련 기업들을 분석하고 매집해 나가야 할 시점이다. 자, 이런 부분들 제가 확실하게 좀 강조드리고 싶고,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젠슨황이 정말 콕 집은 섹터의 종목을 제가 한 종목 말씀을 드릴 거고요. 시장에서 소외받지 않으시려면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이 종목에 꼭 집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6년도 초대박 히든주를 오늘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일단 기업 유보율, 자, 기업 유보 자금만 22,000%, 자, 2200%가 아닌 22,000%를 현재 보유하고 있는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우량주가 지금 현재 최저점 매수에 기회에 왔다라고 먼저 조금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미 눈치 빠른 기관과 외인 그리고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들은 이미 전부 다 꾸준하게 물량들을 이렇게 쓸어 담고 있다라는 거 바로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단위 금액만 보신다 하더라도 100만원 단위 금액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사모펀드에서 110억, 연기금에서도 820억, 실질적으로 이제 기관과 외국인들 총 합계 금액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3천억대가 넘는 자금들이 급하게 지금 들어와 주고 있다라고 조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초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일단 결국에는 어떠한 모멘텀이 있는지도 살펴보셔야 되는데, 지금 현재 제가 설명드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사상 최초 분기 매출 2조 원을 돌파한 기업이고요. 정부의 지금 핵심 주도 과제이죠. 이 AI 신사업에 총전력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의 손을 잡고 함께 총전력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기업 유보금 자체가 상당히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높은 배당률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는 만큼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이제 매집을 한다라고 했었을 경우에는 주가의 상승 가능성뿐만이 아니라 배당률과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까지도 같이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초대박 히든주다. 일단 이렇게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이 역사적인 저점 구간에서 반등을 만들어내고 있는 자리인 만큼 최소 못해도 저는 이제 300% 이상 정도는 충분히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위치에 있다라고 조금 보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 주봉상 차트를 보시게 될 경우에도, 자, 결과적으로 이제 추세가 하방을 가리키고 있다가 저점을 한번 정확하게 다지고요. 이제서야 고점 추세를 만들기 위한 추세 변곡 자리에 있는 구간이다. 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해야 되는 이유는요. 본격적으로 재평가가 이뤄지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역배열 구간에서 바닥을 한번 다지고 추세 변곡을 만들어주는 도입 시점에 들어가야지 본격적인 상승 탄력의 흐름을 타서 100%, 200%, 많게는 300% 이상까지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이 지금 현재 시장의 저평가 우량주의 상승 패턴과도 아주 흡사한 모습이다. 일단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이시는 제 직통 연락처 010-4326-8753 번호로요. 초대박, 자, 초대박이라고 인증 문자를 보내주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제가 한 분 한 분 다 모두 체크를 해서, 자, 2026년도에 정말 우리가 매집했었을 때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 종목, 종목명과 함께 구체적인 매수 가격, 그리고 어떤 구간대에서 매도를 하고 나와야 되는지 정확하게 제가 기입을 해서 답장을 다 드리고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번호로 초대박이라는 키워드를 적어서 문자로 한 통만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뭐 따로 돈을 요구하거나 금전적인 부분들 바라는 거 없고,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한 목적인 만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도움되셨다라면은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